이 채널도 맨날 똑같고 지겹네. 신선한 채널로 갈아타야지. 구독 취소. 어이? 내채 놀리잖아. 컨텐츠 마케팅 아티스트 채널 인디 마케팅. 안녕하십니까. 인디 마케팅 W입니다. 여러분은 특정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다가 매일 똑같은 방식으로 공장에서 찍어내는 듯한 컨텐츠들 때문에 흥미를 잃고 더 이상 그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지 않게 된 경험은 없으신가요? 여기에. 유튜브 크리에이터스 채널에서 러브아트 블레이크가 아무도 당신에게 말해주지 않는 내용이라면서 공개한 유튜브 컨텐츠 유형 세 가지가 있습니다. 러브아트 블레이크에 의하면 유튜브의 모든 컨텐츠들은 어떠한 장르나 카테고리에 있더라도 오직 이세 가지 유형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크리에이터들은 하나에만 집중하고 있고 이것이 채널이 단순하고 지루해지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뭔가 오늘 내용은 끝까지 봐야 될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지 로버트 블레이크가 언급한 유튜브 콘텐츠세가지 유형은 바로 헬프, 허브, 히어로 콘텐츠입니다 헬프 콘텐츠는 검색 친화적인 것입니다. 튜토리얼이나 무엇인가를 하는 방법과 같은 것을 알려주는 정보성 콘텐츠입니다 허브 콘텐츠는 공유에 최적화된 것으로 감성적인 만족감을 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히어로 컨텐츠는 미션 수행이나 유튜브 외적인 목표를 달성하거나 최신의 트렌드와 뉴스와 같은 것을 주제로 하여 유튜브에서 쉽게 발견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세 가지 이용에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라고 합니다. 헬프 컨텐츠를 꾸준히 업로드하면서 그 중간중간에 허브 컨텐츠를 추가하고 가끔 히어로 컨텐츠로 떡상을 노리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대부분의 크리에이터들이 한 가지 이용에만 집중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 인디 마케팅 채널은 마케팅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헬프 콘텐츠에 치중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그러나 시청자분들이 저 W나 인디 마케팅 채널에 관심과 애정을 가지게 되면 W의 생활을 궁금해하고 관계를 맺기를 원할 것입니다. 이러한 감성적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하여 종종 브이로그나 개인적인 의견을 주제로 하는 허브 콘텐츠를 만들어 시청자와 상호 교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히어로 콘텐츠에 대하여는 특정한 스폰서나 브랜드와 협업하여 그들이 플랫폼에도 콘텐츠가 공유되게 한다거나 많은 사람들이 언급하고 있는 뉴스나 화제거리 그리고 최신 트렌드와 같은 것을 주제로 콘텐츠를 제작하는 예가 있을 것입니다. 뭐 태풍 부는 날 태풍 체험하러 바다 한가운데로 나가는 것도 히어로 콘텐츠이긴 한데 저는 안 합니다. 제가 목숨이 하나뿐이다. 하나의 컨텐츠를 시청한 시청자가 다른 컨텐츠를 연속으로 시청하게 하고 유튜브가 연관 컨텐츠를 추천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세 가지 유형의 균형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들을 업로드하고 같은 유형의 컨텐츠들을 묶어 재생 목록을 만들어 놓으면 시청자가 정보를 검색하고 연속으로 시청하기 쉬워져 구독전환율이 높아지고 유튜브도 같은 재생 목록의 컨텐츠들을 추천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맞아 공장을 구독하겠어. 유세는 공장에도 감성 카페가 있어야 돼. 라브 어트 브레이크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하여 언급한 콘텐츠 유형 세 가지는 더 넓은 의미의 콘텐츠 마케팅에도 적용됩니다. 콘텐츠란 내용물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영상, 사진뿐만 아니라 블로그나 홈페이지에 있는 텍스트, 그래픽 등 모든 내용물을 포괄하는 것입니다. 브랜드나 기업의 전체적인 콘텐츠를 구성할 때도 검색 친화적인 헬프 컨텐츠를 기본으로 하고 감성적인 공감을 얻을 수 있는 허브 컨텐츠를 종종 올리면서 시의성이나 협업을 기초로 떡상을 노리는 히어로 컨텐츠를 가끔 기획한다면 더 많은 관심과 공감을 얻을 것입니다. 저희 인디 마케팅에는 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게 인디 마케팅 유튜브 채널 모바일이고요. 구독은 이렇게 하고요. 좋아요는 이렇게 생긴 거 누르면 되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바라지도 않아요. 나 착하지?